오빠 나왔어. 일찍 왔네. 왜 이렇게 일찍 와서 같이 오지? 먼저 왔네. <laughs> 아, 밖에 너무 춥다, 그치? 오늘 여기 나즈드라비 오라고 한 이유가 오빠한테 추천해주고 싶은 맥주 있어서 일로 오라 그랬어. 궁금하지? 내가 가지고 올게. 잠깐 기다려. <laughs> 짠! 흑맥주. 오늘 오빠한테 추천해주고 싶은 맥주가 이 흑맥주였어. 오빠, 짠. 네, 그래서 흑맥주라 그래서 오늘 의상도 검정 거 입었는데 어떻게 잘 나와? 이뻐? 잘 이뻐 보여? 아니야? 대답 좀 해줘. <laughs> 오빠 거는 그냥 흑맥주, 나는 시나몬 묻혀져 있는 거. 이게 코젤다크라는 흑맥주인데 코젤이 체코어로 염소라는 뜻이래. 그 체코에서는 뭐 수염소, 그 힘이 강한 염소 그런 음, 거를 되게 진한 흑맥주랑 비교를 하더라고. 그래서 그런 흑, 그 맛이 강하고 향이 강한 맥주를, 흑맥주를 염소, 그 코젤이라고 부른대. 그래서 이게 코젤 맥주더라고. 짠. 같이 짠. 아, 오빠 건 그냥이고 나는 이거 시나몬 묻혀져 있는 거야. 그래서 약간 여자들이 달달하게 먹을 수 있는. 이게 솔직히 도수가 낮아. 지금 초저녁이니까 우리 도수 낮은 걸로 살짝 시작하게 하려고 일부러 이거. 짠. 음, 달달해. 이건 진짜 안주 없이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그치? 도수도 낮고 향도 안 진하고. 그리고 오빠도 이거 코젤 다크 안 먹어봤을 것 같아서 일부러 일로 데려왔지. 다음에는 더 맛있는 맥주 먹으러 가자. 그치?